꽃소망 시인의 시 627번. 제목 꽃 잠들다. 낭송 꽃나비 작가. 그늘진 외땅 꽃에 자선 낭비의 꽃, 가난한 이 힘겨운 이웃은 베품의 꽃, 나눔의 꽃으로 피어나고 이겨내는 가슴에는 예쁜 꽃, 건강의 열매는 빛이며 희망이다. 올 한 해 베풀어 주신 사랑, 가족과 함께 행복을 나눈다. 가라 옛날이여, 오라 새날 새해. 묵은 달력을 떼어내고 새 달력을 걸어본다. 올 한 해 끝자락 마지막 날이 아름답기를. 유종의 미를 거두며 눈꽃 향기 가득한 크리스마스 성탄 날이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